안녕하세요, 시골팜입니다. 자, 오늘이 11월 7일, 10월달도 아니고 11월 7일입니다. 날씨가 도움이 안 돼서 이렇게 늦게 지금 뭘 하고 있냐면, 하우스 전열평에다가 저희가 지금 주아 씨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작업을 하고 있냐면요, 저희가 우리 아들이 지금 골을 만들고 있습니다. 골을 만들어서 지금 주아 씨를 이렇게 저희가 규정량에 맞게 규정량에 이렇게 다 나눠 놨거든요. 주아 씨를 이렇게 딱 뿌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상토를 뿌립니다. 상토는 주아 씨가 안 보이도록 이렇게 상토를 뿌려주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지금 토양이 축축합니다. 축축해서 그 다음에 저희가 스프링클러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 이 상토가 날리지 않도록 상토가 약간 젖을 정도로 해서 물을 줄 예정입니다. 주아 씨가 어떤 씨냐면요, 대서마늘 우량종자로 더 큰 마늘입니다. 더 크고 좋은 마늘인데 저희가 이거를 대량으로 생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아 씨를 파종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도 생산이 가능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우량대서 당구를 이제 씨를 파종하면 당구가 나오거든요. 당구를 내년에 파종을 해서 파종을 해가지고 그거를 1세대로 만들어서 종자를 쓸 예정입니다. 당구나 종구나 똑같은 얘기인데요. 종구라고 해도 되고 당구라고 해도, 저는 편의상 당구라고 얘기하겠습니다. 당구 이거 조그맣게 편이 갈라지지 않은 동그란 마늘이 생산이 됩니다. 그거를 이제 다시 심으면 편이 갈라진 우량 대서 마늘이 됩니다. 그걸 해서 저희는 이제 우량 대서 마늘 전문 농장으로 해서 저희가 목표치는 4만 평에서 6만 평 그 정도 심을 예정입니다. 건강하고 좋은 마늘을 생산하기 위해서 좀 번거롭지만 이렇게 씨앗을 직접 파종해서 병이 없는 좋은 종자를 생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좀 늦긴 했지만 여기서 싹이 나기 시작하면 부직포도 덮고 좀 일찍 덮을 예정이에요. 덮어서 겨울도 잘 나게 해가지고 내년에 튼실한 종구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저희도 내년에 어떻게 잘 크고 있는지 그 과정들 유튜브로 해서 보여드릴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그 영상 시청해 주시고 하이프도 꼭 좀 눌러 주시고요. 자, 저희 시골팜 유튜브 영상 사랑해 주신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또 새롭게 우리 영상을 접하신 분들은 구독 누르셔서 저희가 영상 요즘 바빠서 영상 많이 올리지 못하지만 좀 열심히 올릴 테니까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하이프도 많이 눌러주세요. 자, 지금까지 시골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더.